인천에서 오셨어요. 아드님 운동선수라네. 축구한다네. 아드님 드린다고.
삼도 이게 괜찮아요. 삼 좋은 거래요.
음.
요거는 내두가 이쪽에 다 썼고, 내두가 이쪽 올라다 썼고, 새로 났어 이게.
오.
그리고 삼 자체는 굵고 좋은데 이제
그 먹을 때는 어떻게 먹어?
생으로 그냥 천천히 뿌리부터 꼭꼭 씹어. 될 수 있으면 천천히요. 삼이 접이 되도록.
네.
요 삼 요것도 괜찮아요. 삼이 색깔이 아주 색깔도 좋고. 그래서 15년짜리 팔아도 다 이래.
아유, 참 좋은 거 났어. 먼 데서 온 보람이 있어.
감사합니다. <laughs>
아들내미 먹어봐 한번. 진짜 달라질 거예요. 이거 뭐.
이거 이래서 사진 찍어봐요. 괜찮지.
아이고, 이거 진짜 아빠 보여줘 찍어가지고.
아,
이게 산삼을 사러 가시면 이런 걸 많이 볼 거예요.
우리.
요래 생긴 거. 그런데 삼은, 좋은 삼은 이기라, 이게. 네, 얘기 안 하지만,
아니 뭐 잘 먹었나 왜 이렇게 좋은 것만 해줬어?
이게 색깔이 붉죠?
우유 갖고. <laughs>
네.
이게 색깔이 붉은 게 아니고, 이게 말라면 부해져요. 그리고 삼을 이래 만져보면은, 만져봐요, 한번 손으로.
네, 이거 염분기는
이래 만져봐요. 야물어요, 안 야물어요?
예, 탄탄해.
야물죠? 단단하죠? 이게 18년, 19년 된 거예요.
어우,
이게 오래되면은 삼 색깔을 이래 입어.
어.
커피색이 나요. 이따 이거 집에 가서 가셔갖고 이거 씻으면 약간 뻘겋한 붉은 커피색이 날 거예요.
이거 어떻게 그냥 물로 살살살 해갖고 그냥
칫솔로 이걸로 씻어.
예, 요런 거예요.
칫솔로.
응. 칫솔로 살살 잘 시켜요. 산에서 그냥 툭툭 털고 먹는데 뭐.
예, 그럼요.
오늘 땅이 좀 질어서 그렇지.
다섯 개.
오늘 어젯밤에 비가 와갖고.
이게 나쁘다고 얘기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. 모르는 사람이.
5뿌리 지켰습니다. 정성껏 드시고 아드님.
감사합니다. <laughs>